네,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광주 전남 5월 아파트 경매에 응찰자 몰리고 낙찰가율 후끈. 예, 광주만 아직도 아직 조금은 그 아파트 부동산 분위기가 이렇게 좀 up되고 있어요. 지금 모든 그 가상자산, 주식, 그다음에 부동산, 이게 지금 뭐 가상자산하고 주식은 완전히 많이 떨어졌고요. 그다음에 이제 부동산도 지금 떨어지고 있죠. 근데 뭐 서울도 떨어지고 있고요. 서울도 이제 뭐 강남 핵심지, 강남 서초 안 떨어지고 있고, 나머지 경기도 떨어지고 있고, 뭐 인천, 세종, 대구, 뭐 대전, 부산 다 떨어지는데 광주만 좀 광역시 중에서 유일하게 좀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광주도 뭐 하반기에 가면 떨어지지 않을까 좀 후끈거려요. 아직도. 일단 기준금리 인상과 대출 규제 등으로 주택 매수 심리가 위축된 가운데 지난 5월 광주 전남 지역 아파트 경매시장에서 투자자 발길이 몰리고 있고요. 낙찰가율 껑충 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근데 이게 서울은 지금 경매 낙찰가율 굉장히 떨어지고 있고 그 청약도 굉장히 저조하고 있습니다. 자, 9일 법원 경매 전문기업 지지옥션이 제공한 2022년 5월 지지경매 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광주 주거시설 낙찰률은 33.3, 낙찰가율 87.2, 평균 응찰자 수 7.8명. 광주 낙찰률과 낙찰가율은 전월보다 하락했지만 평균 응찰자 수는 전국에서 가장 많고요. 주거시설 중 아파트에 많은 응찰자가 몰리면서 2020년 6월 이후 가장 높은 평균 응찰자 수를 기록했고요. 전남 주거시설 낙찰률은 48.6, 낙찰가율은 95.2, 평균 응찰자 수는 4.8명 나타났고요. 전체 주거시설 낙찰가율 세종 100.2, 서울 96.96%, 다음 세 번째로 높았고요. 특히 아파트 낙찰가율이 106%로 전월 94.2 대비 11.9포인트 상승해 2012년 3월 이후 처음으로 100%를 넘겼고요. 광주 지역 업무 상업시설 경매 시장은 위축됐지만 다른 지역에 비해 훈풍이 불었고요. 낙찰률은 66.7, 전국에서 유일하게 60%를 넘기며 가장 높았고, 낙찰가율 역시 94.7 가장 높았고, 광주 업무 상업시설 낙찰가율 3개월간 이어져온 100% 100은 꺼졌고, 병원과 오피스텔이 95% 이상의 낙찰가율이 들어가면서 1위를 차지했고, 평균 응찰자 수도 7.8명 제주와 함께 가장 많았고, 전남 업무 상업시설 경매는 시들했고, 낙찰률은 29.9, 낙찰가율은 77.2%, 응찰자 수는 2.9명, 광주 토지 경매 낙찰률은 32%, 갑자기 왜 낙찰가율은 78.7%, 낙찰가율은 전월 100.5% 크게 하락하며 지난 1월부터 이어져온 100%대가 붕괴되어졌습니다. 전남 토지경매 낙찰률 46.9, 낙찰가율은 86.4 이렇게만 나타났네요.
뭐 이런 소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전반적으로 말씀드렸지만 광주 지역만 조금은 부동산 아파트 시장이 타 광역시에 비해서 아직도 활기를 띠고 있다. 근데 뭐 어디 지역에 따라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광주도 하락 뭐 기조로 뭐 돌아서지 않겠냐라는 이렇게 생각을 좀 해봅니다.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쯤에 되지 않겠냐 이렇게 좀 예측을 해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